다즐샵 식단관리 도시락은 바쁜 일상 속에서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가벼운 십 팩, 맛있는 오 팩, 건강한 오 팩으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선택이 가능하답니다. 식사가 간편하면서도 영양이 풍부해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줘요. 여러 가지 맛을 시도해봤는데 전반적으로 맛있고 질리지 않아서 좋았어요. 특히 냉동식품이라 보관이 용이하고 조리도 간편해서 바쁜 아침이나 점심에 최적이에요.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굽네 UNDER 이백구십구 다이어트 도시락 오 종 세트는 정말 훌륭한 선택입니다. 전자레인지에 간편하게 데워 먹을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건강식을 챙길 수 있답니다. 다양한 메뉴가 포함되어 있어 질리지 않고 매일 다른 맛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 냉동 보관이 가능해 유통기한도 넉넉해 안심하고 먹을 수 있으며 다이어트를 원하는 분들에게도 적합한 저칼로리 옵션이 많아서 좋습니다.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이 도시락은 바쁜 주부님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시그니처벨 다이어트 도시락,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어요. 사 주 동안 매일 닭가슴살 도시락을 먹으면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할 수 있었답니다. 총 십이 종으로 다양해서 질리지 않고 맛도 훌륭해요. 특히 간편하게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바로 먹을 수 있어 바쁜 아침에도 시간 절약이 되더라고요. 포만감도 좋고 다이어트 효과도 확실히 느껴져서 재구매 의사 만점입니다. 다이어트 중에도 맛있게 먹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